일단은 이제 강백호 선수의 얘기 한번 저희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이 강백호 선수가 결국에는 이제 스프링 캠프 떠나기 직전에 이 연봉 협상 도장을 찍으면서 어, 넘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금액이, 야, 씨, 엄청 많이 깎였어요. 지난해 연봉 오억 원이었는데 사십칠 점 삼 퍼센트가 깎인 이억 구천만 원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이고야. 뭐 이거.
결과적으로는 이제 막 기사를 통해서 약간 그, 어, 지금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는 이유 이억 육천까지 떨어질 뻔했었다라는 이제 얘기가 이제 제목을 통해서 좀 드러나기도 했었었는데 이억 구천만 원에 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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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이 시즌 성적을 감안해 삭감에는 공감을 이뤘으나 삭감 폭을 두고 이견이 있었다. 하지만 스프링 캠프 출국 전날인 이십팔 일 극적으로 협상 타결됐습니다. 이억 구천만 원, 물론 많은 금액이기는 합니다만 이제 직전 시즌 받았었던 연봉이 오억이니만큼 이 삭감 폭이 거의 뭐 절반에 가까운, 아우, 이 정도로 깎이면은 진짜
어우, 이게 뭐 진짜 눈물 나지.
서운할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진짜.
아, 내가 그래도 그동안 계속 잘해가지고 이만큼 올려놨는데 한 해 못했다고 이렇게 팍 깎이는 게 말이 되느냐.
예, 그냥. 음.
이게 강백호 선수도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삭감 배경, 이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삭감 수모를 당하게 됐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지난해 뭐 부상도 있었고 또 시즌 끝까지 또 반등하지 못하면서 커리어 최악의 한 시즌을 보냈었던 것 같은데요. 홈런도 또 여섯 개밖에 따려내지 못했고 이십구 타점 타율 이 할 사 푼 오 리로 최악의 성적을 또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어, 뭐 강백호 선수의 향후 행보, 일단은 뭐 더블유비씨 명단에도 합류가 되었고 또 절치부심하겠다, 스프링 캠프 때도 열심히 운동하겠다라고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강백호 선수 좀 얼마 정도를 원했었던 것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어느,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하시는지.
뭐 삭감은 삭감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성적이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예상을 했던 부분이고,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이 이억 구천이라는 금액인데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제가 취재한 바에 의하면 아, 이 금액이 처음에 받은 금액입니다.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를 처음에 <laughs> 초안이에요, 이게.
초, 초, 초안이에요? 예. 초안을 딱 보니까 오억에서 이억 구천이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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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딱 처음 받아들이면
그러니까 이게 강백호 선수 입장에서는 딱 보기가 어?
너무한데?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러면은 사실은 뭐 우리가 이제 기사를 통해서 좀 들었었던 막 이억 육천 이게 그러면 협상하다가 더 내려가기도 했었다는 얘기인가요?
해가지고 어. 어. 저, 제가 취재해봐서 그게 아니라 그냥 그거는 이제 저는 그, 그 기사는 어떻게 나온 건지 잘 모르겠는데, 예.
음. 아, 그래요? 네.
제가 들기에는 케이티가 거의 이걸 처음에 넣은 금액이 이거고, 이거에 대해서 강백호 선수가 좀 처음에 좀 어?
아.
이렇게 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언제 연봉 협상이란 게 어쩌면 좀 이렇게 좀 티키타카가 오가는 과정에서 좀 이렇게 조율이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케이티가 처음에 이억 구천을 이게 제시한 금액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취재한 바에 의하면.
아, 야, 그러, 이게, 이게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게 사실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연봉 협상 뭐 옛날에는 좀 뭐 달랐긴 했겠습니다만 최근에는 그래도 선수랑 이제 구단이랑 이렇게 약간 줄다리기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서 이제 맞춰가는 요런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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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이렇게 초안에 이억 구천 우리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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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사실 이제 일반 <laughs> 사기업에서는 <laughs> 연봉 협상에 탈을 쓴 통보잖아.
이거는 이건 스포츠도 이건 이건 스포츠 동화식이거든. <laughs> 이거는 스포츠 동화식인데 이거는 아니 뭐 어때요 뭐 하면서 뭐 모든 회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 해도 돼요?
뭐 엠스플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면서 이거는 예, 예.
<laughs> 옛날에 그랬어.
근데 이거는 진짜 딱 그 일반 회사에서 많이 하는 연봉 협상인데 근데 어쨌든 뭐 케이티도 연봉 그 시스템 그게 있거든요.
<laughs> 네.
그거 선정을 하는 게 거기에 딱 넣어가지고 돌리면 금방 나온다 하더라고 이게.
그렇죠. 네.
근데 해가지고 케이티는 애초에 그 시스템이 정해진 게 있었고 또 거기서 좀 뭐 어떤 좋은 선수들은 올려주고 못한 선수들은 깎고 이런 게 좀 확실한 그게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음. 음.
그래가지고 그 과정에서 강백호 선수도 물론 프랜차이즈 스타고 뭐 케이티를 대표하는 선수지만 예외를 둘 수는 없다.
그쵸.
좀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연봉 협상하면서도 안에서도 굉장히 조금 약간 강백호 선수는 어쨌든 우리 팀에서 내년에 해줘야 되는 선수인데 이것 때문에 조금 그러면 어떡하지?
음.
좀 그런 걱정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지금, 지금 뭐 채팅창을 통해서도 이렇게 고니님, 간판 선수 자존심 좀 세워주지요. 또 이런 얘기를 또 해주시기도 했는데, 네네네.
음, 보는 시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게 본인이. 예.
아, 보는 이게 좀 너무 저도 자존심 상하게 했네요. 뭐 잘해서 본인 이- 능력 입증하면 될 듯요.
음, 음,
뭐 뉴욕맘님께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했, 했습니다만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그동안 뭐 쭉쭉쭉쭉쭉 잘해서 이제 오억까지 올려놨는데 한 해 못했다고 이렇게 절반으로 팍 깎이는 것도 이제 강백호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할 수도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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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억 구천 이게 좀 적당한지 아니면 적은지 과한지 또 이제 기자님 의견도 좀 궁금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물론 이제 일반인 기준으로는 많은 거지만 네네.
야, 아유, 나도 이거 받았으면 좋겠어. 나 내 인생에 한 번 못 받을 것 같은데. 아니, 한 번도, 한 번도 못 받아볼 금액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그렇지만 오억을 받는 선수 입장에서는 오거덕 할 수 있는 금액이긴 한 것 같다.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을래나? 어.
약간 그렇긴 해요.
그쵸.
예, 왜냐면,
아니 지금 이제 저희가 뒤에 성적 띄워놓고 있잖아요.
예, 예.
이제 계속해서 성적이 오피에스 기준으로 우상향을 그리다가 지난해 이제 한번 팍 깎였을 뿐인데 이게 또 이렇게 연봉 삭감폭이 너무 또 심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제 구단 내부적으로 이제 설정해 놓은 고과 산정 시스템에 따라서 어쩔 수가 없다 얘기하지 하지만 그 연봉 고과 산정 시스템을 구단이 만든 거잖아요.
음, 음,
아니 그게 뭐 되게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 근데 님들이 만든 거잖아요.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을 선수들 입장에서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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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죠. 연봉 시스템 그거에 대해서 불만이 없는 선수는 제가 이제까지 취재한 것 중에 단 한 명밖에 없었어요. 이정후.
이정후 선수.
<laughs> 이정후, 이정후.
단 한 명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단 한 명. 예, 예.
이정후 선수 연봉도 저희가 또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데뷔 초반부터 이정후 선수와 또 강백호 선수의 라이벌 구도, 성적뿐만 아니라 연봉에서도 또 막상막하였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지금 뭐 육 년 차에서 또 크게 벌어지게 됐습니다. 육 년 차부터 칠억 오천, 이제 오억 이렇게 좀 차이가 났었는데 올 시즌에 이정후 선수는 역대 단년 계약 최고인 십일억 원이거든요. 이게 육 년 차도 기록이었지만 이제 칠 년 차도 어, 최고입니다. 그리고 단년 계약으로 봤을 때 또 최고액이기 때문에 이제 이정후 선수는 십일억을 받는데 강백호 선수는 이제 이억 구천만 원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칠 년 차 연봉 뭐 팔억 이상 오르기는 사실상 좀 쉽지 않은 그런, 두 선수의 또 이제 격차, 뭐 아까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평가도 많이 좀 벌어졌다, 또 이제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런 얘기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음. 이제는 뭐, 예, 좀 많이 벌어졌죠. 예. 음.
이정후 선수는 만족하겠지만 강백호 선수는 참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할 것도 같아요.
맞아, 맞아.
에프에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이랬을 때는 에프에이 했을 때 떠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근데 뭐 지금 마음 많이 상했겠죠. 강백호 선수 당연히. 근데 어쨌든 그 이후에 본인이 잘했을 때 또 올려주는 걸 또 봐야 돼요. 또 이거는 또.
음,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이정후 선수랑 비교되는 게 요번 연봉, 강백호 선수 연봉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강백호 선수가 잘했을 때 사실 케이티가 계속 그 연차 최고 연봉을 좀 맞춰주긴 했었어요.
네네.
뭐 예외가 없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 그 강백호 선수의 연봉을 올려주면서 이정후 선수가 사실 일 년 선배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이정후 선배가 갱신한, 이정후가 경신한 거를 강백호 선수가 다시 경신하고 이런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런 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깎이긴 했으니까 이게 딱 이정후 선수가 딱 놓고 더군다나 또 올해 또 잘했잖아, 이정후 선수는.
음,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십일억. 근데 여기는 못해서 이억 구천. 이러니까 이게 확 느낌이 이게 느낌이 이게 진짜 세긴 하죠.
어떻게 따라가 이거를. <laughs>
이게 진짜로 뭐 팔억 차이니까.
네, 네. 아, 그래요. 봄날님이 시즌 전 부상이 본인 과실을 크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조금 사실 연봉 협상에서 좀 드러났다고 봐야 될까 요런 의견들도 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거는 제가 뭐 말씀을 정확하게 못 드리겠어요. 잘 몰라요.
음, 음,
피로골절로 처음에는 어쨌든 릴리즈가 되긴 했었는데 뭐 그 부상을 당하는 과정까지는 저희가 알지를 못하니까.
음. 네네.
근데 그런 건 말씀드릴 수 있죠. 부상은 당연히 선수 본인의 능력이니까 그 부상을 피해야 되는 게 본인의 능력이니까 어쨌든 시즌 출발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도 본인 책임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한 면에서는 조금 강백호 선수 본인도 아쉽고 구단도 아쉬웠겠다.
아, 그러게요.
네.
네.
음.
일님이 작년에 우승할 때도 이 점 사억 올려줬는데 깎을 땐 한 번에 이 점 육억 삭감이라니 무슨 시스템이 이래요? 이런 얘기도 또 해주시긴 했습니다. 올해 다시 예년 성적 이상으로 보여주고 원래 금액 요구하면 되죠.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 이게 사실은 이제 오십, 깎일 때 오십 퍼센트랑 올라갈 때 오십 퍼센트랑은 또 이게 느낌이 엄청 다르잖아요.
아유, <laughs> 느낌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죠.
네.
예.
아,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강백호 선수 입장에서는 뭐 동기부여도 되겠지만 좀 구단의 실망도 조금은 되겠다라는 생각.
선수들 물어보니까 그때 한번 고액 연봉 받는 선수한테 들은 게 있었는데 요 정도 오십 퍼센트 삭감되는 게 굉장히 선수들한테는 조금 타격이 있는 게 뭐냐면 오월에 세금 내는 게 굉장히 빡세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아, 그때는 한 번에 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작년 연봉에 대한 어쨌든 그거, 그걸 해야 되니까 올해 벌이가 작년보다는 좀 줄어드니까 세금 낼 때 좀 이게 아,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 네.
낼 때가.
아, 뭐 그럴 수는 있겠다. 또 게나, 게다가 이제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 이제 이로, 요 정도의 급, 이제 강백호 선수 정도의 급 선수들이 이제 고액, 고액 이, 이 세금을 또 내야, 내야 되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음, 음, 음. 그죠. 예, 예. 음, 그죠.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도 충분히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문제는 아직 강백호가 케이티 주전 일 루수의 수비가 약하다. 심지어 아시안게임 대표팀에서도 주전 물음표요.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시안게임 대표팀, 그러니까 이거는 워낙에 지난 시즌에 강백호 선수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이전까지는 항상 뭐 오피에스 영 점 팔 후반, 구 초반, 이거는 사실 대한민국 토종 타자들 중에서는 그래도 눈에 띄는 타격 성적이긴 했거든요.
음. 어, 그럼요. 예. 음, 음. 장타에 있어서는 사실 저 나이 때 선수 중에서 좀 강백호 선수만큼 평균을 보인 선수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사실 수비는 뭐 워낙에 얘기가 많았어요.
음.
그다음에 뭐 지금 뭐 외야하다가 이제 이제 일 루까지 하고 있는데 뭐 지명타자 뭐 이런 것까지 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올해 성적이 결국엔 가장 중요하다. 아시안 게임은 시즌 중에 가는 거기 때문에 공격은 당연한 거고 수비도 봤을 때 약간 좀 뭔가 아직까지도 그게 올라오지 못했다 싶으면은 대표팀 입장에서 또 고민할 수밖에 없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아, 자존심은 분명 상하겠지만 강백호가 가지는 위상을 고려했을 때 이번 시즌 부진은 분명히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문제라고 구단이 본 것 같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사실 올 시즌에 이제 케이티가, 아, 지난 시즌이죠. 지난 시즌에 케이티가 이제 박병호 선수를 영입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를 또 기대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네.
박병호 선수는 정말 잘해줬지만 이 강백호 선수가 부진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박병호가 강백호의 부진을 메운 격이 또 돼버렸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만약에 이제 두 선수가 전부 다 좋은 성적을 기록했다면 케이티도 더 높은 순위를, 어, 노려볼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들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웠지 않나.
시너지 효과를 거의 못 봤다 봐야죠. 사실 그 영입에 대한.
음.
네. 그런 게 케이티로서는 분명 아쉬울 겁니다. 네.
맞습니다. 강백호 선수 아시안 게임에서 좋은 경기에서 또 연봉 상승 이루세요. 고니님께서 또 욕, 어, 이제 응원을 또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요. 앞자리만 그래도 삼억대로 맞춰줬으면 팬들도 이 정도로 난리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게 저도 그 얘기는 약간 동의를 해.
그러니까 그니까 이게 이억 구천이랑 삼억이랑 이게 좀 천만 원 차이지만, 물론 이제 천만 원도 큰 돈입니다.
일, 이. 예, 예. 맞아, 맞아. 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요.
천만 원도 큰 돈이지만 이게 이 다가오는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맞아, 맞아. 어, 어.
왜 그 왜 홈쇼핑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파는 이유가 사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삼만 원대랑 좀 이게 느낌이 좀 다른 텐데 이런 점에 있어서 좀 세심하게 구단 좀 다가와 줬으면 어땠을까?
맞아요. 음, 음,
예전에 또 이제 주권 선수랑도 연봉 조정 신청까지 가서 결과적으로도 주권 선수가 류지현 감독 이 선수 시절 이후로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이십 년 만에 승리를 차지한 사례가 또 있지 않았습니까?
음, 예. 맞아요.
구단 이 연봉 산정 시스템도 약간은 좀 수정이 필요한 게 아닐까.
굉장히 확고한 팀인 것 같더라고요. 연봉에 있어서는 케이티가.
음.
예.
아, 조금은 좀 강백호 선수가 아쉽긴 하겠지만 어쩌겠습니까? 본인이 부진해서.
잘해서 오래 보여줘, 백호 선수.
네.
잘해가지고 그냥 나중에 그냥 연봉 협상 딱 들어가가지고, 에?
네.
이거 뭐, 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내려갈, 깎을 때 얼마 깎았는지 아시죠?
에. 에. 에.
근데 이제 그때 가서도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연봉 공과 시스템 이러면은 뒷목 잡는 거지.
에. 시, 시스템이.
아, 이게 참 이게 어쨌든 이 연봉 조정 시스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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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봉 산정 시스템도 구단이 만들어 놓는 건데 이것 때문에 못 줘 이런다는 게 좀 약간은 좀.
음. 그죠? 그래서 백호 선수는 잘하고 나서 또 이제 또 어느 정도 그래도 또 제법 연차가 쌓였어요, 강백호 선수가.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가가보자 했을 때 에프에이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보면 나중에 크, 내가 그때 가가지고 진짜 그냥 약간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하면, 예, 예, 예.
그치. 아, 이렇게 좀 서운해, 서운하게 만들면은 또 이제 협상 과정에 있어서도 좀 영향이 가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게 또 팬분들의 또 입장이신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음, 음.
어쨌든 강백호 선수 올 시즌 좀 반등할 수 있을지 좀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충분히 저는 그 아, 아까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 나이 때 이 정도 장타 평균 에버리지를 가지고 있는 선수는 KBO 리그에 없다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타격에 있어서는 분명히 뭐 이미 고등학교 때부터 얘기가 아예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 구십구 년생 중에서는 안우진 그 다음에 강백호 이 두 선수에 대한 얘기는 아예 논외였거든요.
아, 클래스가 다르다. 음.
그 정도로 포텐셜도 지금 다 터질 만큼 터졌고 작년에 부상이란 게 있었기 때문에 강백호 선수가 분명 발목 잡힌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를 만약에 올 시즌에 반등으로 이뤄낸다? 그러면 성장을 한 단계 더 하는 거죠, 강백호 선수는.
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비온 뒤에 또 땅이 더 굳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강백호 선수도 또 절치부심하는 계기로 삼아서 올 시즌에 좀 반등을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